대통령이 되지만 탄핵당하는 상황은 드물고 극적인 정치적 사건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해당하는 태몽은 강한 리더십과 권력을 상징하면서도 동시에 불안정함이나 파국을 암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태몽에서 대통령이 되는 상징적 의미와 탄핵이라는 파국적인 요소를 결합한 해석은 독특한 상징성을 지니며 이에 해당하는 꿈들은 매우 상징적이고 극적인 장면으로 나타납니다. 아래는 태몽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과 대통령의 권력 및 탄핵의 불안정성을 담은 구체적인 사례를 기반으로 한 설명입니다. 대통령이 되는 태몽은 일반적으로 권력과 성공, 높은 위치로의 도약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태몽은 보통 화려하거나 웅장한 이미지로 나타나며 왕이나 국가적 지도자를 연상시키는 장면을 포함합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거나 거대한 군중 앞에서 연설을 하는 모습, 황금빛 왕관을 쓰는 장면 등은 대통령이 될 아이의 태몽으로 자주 해석됩니다. 이러한 꿈은 태아가 미래에 큰 성공을 거두거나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될 것임을 예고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대통령이 되는 태몽에 탄핵의 의미가 추가되면 이야기는 훨씬 복잡해지고 상징성도 깊어집니다. 탄핵은 권력의 상실과 몰락을 의미하며 이는 꿈속에서도 혼란스럽고 부정적인 이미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태몽에서 높은 곳에 올라가더라도 갑작스럽게 균형을 잃고 추락하는 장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혹은 군중이 처음에는 열렬히 환호하지만 이후 분노와 반란으로 돌변하는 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꿈은 미래의 성공이 잠재적으로 불안정하거나 갈등 속에 놓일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구체적인 태몽 사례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꿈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 아이가 용이나 호랑이와 같은 강력한 동물과 함께 높은 산을 오르는 꿈입니다. 이는 권력과 성공을 나타내지만 동시에 산 정상에서 갑자기 안개가 끼거나 암초에 걸려 넘어지는 장면이 있다면 이는 그 성공이 위태로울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둘째, 큰 궁전에서 금빛 의자에 앉아 있는 꿈인데 갑자기 궁전이 붕괴하거나 불길에 휩싸이는 꿈입니다. 이는 화려한 성공 뒤에 감춰진 위기를 암시하며 탄핵과 같은 파국적인 결과를 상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태몽은 단순히 개인의 운명을 예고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아이가 살아갈 환경과 관계 속에서 직면할 도전과 갈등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태몽은 태아의 잠재력과 운명을 상징하는 동시에 부모나 가족이 그 아이에게 기대하는 바와 두려움을 투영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대통령이 되는 태몽과 탄핵의 상징이 결합된 경우 이는 단순히 한 개인의 삶을 넘어서 가족이나 사회적 맥락에서의 갈등과 변화를 나타낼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대통령과 같은 권력의 상징은 꿈에서 자주 국가적 규모의 상징으로 확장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태몽 속에서 대통령이 되는 아이가 광활한 바다 위에 거대한 배를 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다가 점점 거세게 흔들리거나 폭풍이 몰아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이는 태아가 미래의 높은 위치에 오르더라도 그 위치가 항상 안전하지 않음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폭풍은 비난과 갈등, 심지어는 탄핵과 같은 위기를 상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태몽의 해석은 단순히 상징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태몽을 꾼 사람의 심리적 상태나 그 꿈에 대한 직관적인 느낌 또한 중요합니다. 대통령이 되는 태몽이지만 꿈에서 불안감이나 위기의식을 느꼈다면 이는 그 성공이 불안정하고 단명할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반대로 동일한 꿈이지만 꿈을 꾼 사람이 안정감과 희열을 느꼈다면 이는 그 아이가 위기를 극복하고 성공적으로 권력을 유지할 수 있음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대통령이 되지만 탄핵당하는 태몽은 성공과 몰락이라는 양면성을 내포한 상징적 꿈으로 강력한 리더십과 불안정한 상황이 결합된 이미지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태몽은 태아의 미래를 단순히 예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가 겪을 수 있는 복합적인 환경과 도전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